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주정부 후원 비자, 백구십 비자 nomination을 받아서 주정부의 초청을 받아서 Skill Select invitation 받아서 비자를 신청하셨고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백구십 비자를 초청받은 직업군으로 계속 일을 해야 하나요? 아니면 직업을 바꿔도 비자 승인하는데 문제가 없을까요? 짧은 답변은 직업을 바꿔도 비자 승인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입니다. 언제부터 초청 받고, 정확히는 초청 받고인데 조금 안전하게 하려면 비자를 이게 접수시켜 놓고 나서는 직업을 바꿔도 되죠.
이게 참 저희는 변호사지 않습니까? 변호사니까 이 법에 관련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은 겁주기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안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백구십 비자 또는 사구일 비자가 거절이 되는 경우 중에 하나가 주정부가 줬던 nomination을 withdraw 해버리면 그럼 비자는 거절됩니다.
음.
근데 이 주정부가 줬던 state nomination을 withdraw 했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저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어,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의 현실적으로 영에 수렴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내용을 근거로 보자면 내가 하던 일을 직장을 바꾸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사실은 피해가 없어야 정상입니다. 그 말은 이제 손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짧은 답변은 승인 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갈 수 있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주정부가 미쳐가지고 얘들 뭐 일하고 있는지 알아보고 뭐 거기에 따라서 답변에 따라서 withdraw를 해버리고 말고 이런 절차를 택한다면 뭐 그것까지 막을 수는 없겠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declare하는 내용에서 추가적인 응답에 대해서 답변하겠다라고 한 적도 없고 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짧은 답변은 문제 없을까 없습니다. 이지만 이론적으로 주정부가 갑자기 미치는 경우가 만에 하나 발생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는 있다.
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음식 잘못 먹으면 암 걸린다. 근데 뭐 그 확률을 따지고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인데 그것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걸 뭐 완전히 포기해야 되느냐. 좀 비유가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걱정이자 기우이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